지난 구월 십팔일 지티에이 포럼을 통해 GTA6 대규모 유출 사태가 터졌었습니다. 해당 사건으로 지티에이 식스의 배경과 주인공, 모션 등 많은 정보가 유출됐었는데요. GTA6 정보를 유출한 해커는 이전에도 우버나 마이크로소프트 등 락스타를 포함한 여러 회사도 해킹한 해커팀의 일원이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킹 사건이 일어났던 구월 십팔일 이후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해외 뉴스 기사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 더 데스크 기사입니다. 해킹 사건으로부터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 영국 옥스퍼드셔에서 십칠 세 소년이 해킹 범죄 혐의로 체포됐으며 이틀 뒤에는 컴퓨터 관련 범죄 혐의로 기소됐다고 합니다. 이번 체포는 영국 수사당국과 에프비아이가 협력한 조사의 결과 이 소년이 우버와 락스타 게임즈를 해킹한 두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됐기 때문이라 하는데요. 데스크에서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해커는 올해 초 두 번의 공격으로 기소됐으며 사건이 법원에 계류 중인 동안 어머니의 집에서 살았다고 전했습니다. 검찰은 용의자를 보석금 위반 혐의 두 건과 영국의 컴퓨터 오용법 위반 혐의 두 건으로 기소했고, 법 집행기관 관계자는 락스타와 우버에 대한 공격에 최소 두 명이 연루된 것으로 보여 추가 체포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유로게이머 기사입니다. 락스타 게임즈를 해킹한 것으로 알려진 십칠 세 용의자가 컴퓨터 오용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보석 조건 위반에 대해서는 유죄를 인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십칠일 오후 런던시 경찰의 사이버 범죄 부서는 해당 개인이 주말에 법정에 출두했으며 청소년 구금센터에 수감되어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피의자가 법을 위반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 지난 삼월 비비씨 뉴스를 통해서도 사이버 범죄자로 보도된 적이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유명 회사를 해킹한 혐의로 체포된 일곱 명 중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 이후로는 GTA6 유출 해커와 관련된 뉴스 기사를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십칠 세 소년이 체포된 뒤로 법적 절차를 밟고 있는 중이라 뉴스 기사로 알릴 만한 추가 정보가 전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커로 보이는 용의자가 체포된 지 벌써 이 주가 넘게 지났고 그 이후로 추가 유출 정황도 없는 걸로 보아 사건이 마무리된 걸로 보이는데요. 락스타도 지난 유출 사건이 출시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 했으니 차분하게 GTA6 관련 공식 소식이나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용의자 체포와 해킹 무죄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주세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댔다구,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